안녕하세요 여러분, 명품 다육입니다. 수족줄 넣으니까 영 앞에서 어색해요. <laughs> 네, 오늘도 여러분에게 그냥 뭐 긴 설명 없이 <laughs> 그냥 몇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창을 제가 많이 아끼던 것들이었어요. 정말로 너무 많이 아끼던 거, 예, 그거를 오늘 올려놨습니다. 예, 이름은 사실 다 섞여서 이름은 역시 모르고요. 예, 이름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름 또 써드리지 않을 겁니다. 요건 안단테인데 사실은 제가 안단테라 이름을 안 쓰고 그냥 보내드릴 겁니다. 너무 좋아요. 다 명품들입니다, 오늘 거. 네, 여기 찬찬히 보시면 건강 상태도 좋고요. 네, 하엽 쪽으로도 좋지요. 네, 예, 좋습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가 이렇게 요것도 참 상당히 좋은 품종이에요. 예, 많이 크면 아주 황색으로, 그냥 가을에 가서는 황붉은, 그러니까 예, 노란 붉은, 무슨 그거 뭐라 그러나 색깔이 붉게 물들면서 노란색을 띱니다. 네, 그래서 얘들이 굉장히 아주 아름다운 그런 품종이고요. 네, 요거에 요 앞에는, 네, 전에 호주 원종 바손 쪽에서 교배된 것 같은데 요게 상당히 대형종으로 큽니다. 근데 이름을 제가 지금까지 안 붙여왔어요. 네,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세 개가 여기 요거 하고요. 또 이렇게 또 여기까지 이렇게 세 개가, 예, 3종의 요 1번으로서 7만원을 받겠습니다. 7만원. 7만원 사실상 하나 값도 사실 안 되지요. 네, 여기 보세요. 네, 여기 좋습니다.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세 개, 1번, 1번 이렇게 3종으로 해서 7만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또 두 번째요. 자, 보세요. 이렇게 요거 뭐 같을까요? 황진이 오페라 같지요? 그렇죠? 네. 네, 보세요. 깨끗하고요. 네, 물들은 거가 다른 거랑은 좀 다르지요. 네. 네, 그렇게 두 번째 줄로 가서는 요게 뭐 같습니까? 이게 너무 좋지요? 아주 노란색으로 해서, 예, 이렇게. 네, 여기 목필이 닮았어요. 그러죠? 예. 또 요거 보세요. 이렇게. 네. 이건 에보니 속에서도 이렇게 색깔이 맑고 이렇게 좋은 것들은 거의 드뭅니다. 여기 저 검은색은 요건 병은 아니고요. 전에 물 주었을 때 물이 고여서 아마 그렇게 됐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만져도 사실상 만져도 깨끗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요거 2번 요것도 3종에 7만원입니다. 이렇게.
네, 잘 보시고 예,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들어갑니다. 네, 보세요. 이거 뭐 같은가요? 네, 좋지요. 이거는 밖에 나가서 뭐라고 이름만 붙여놓으면 가격 아마 어마무시하게 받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이름을 안 붙이고 이름 확실하지도 않은 거 괜히 엉뚱한 이름 붙여가지고 비슷하다고 해서 이름 붙여놓고 많이 받을 필요는 없지요. 네, 이거 보세요. 색상하고 네, 너무들 좋은 것들 오늘 많이 올려놨습니다. 이거 아까워서 제가 안 내놓고 있다가 예, 오늘 드디어 이게 <laughs> 출시를 했습니다. 이거 보세요. 예, 상당히 좋지요. 색감하고 예, 나무랄 데 하나도 없습니다. 예, 요것도 예, 또 요렇게 예, 3번에 3종 7만원 드리겠습니다. 예, 또 네 번째 들어갑니다. 네, 요거 보세요. 환엽으로 이런 환엽, 예, 이런 환엽들이 요즘에 여기 이렇게 구성 속에, 세트 구성 속에 들어 앉을 이유가 사실 없는데 <laughs> 제가 놨습니다. 이건 사실상 제가 번식해서 키운 거기 때문에 뭐 괜찮아요. 이렇게 해도 뭐 제가 뭐 당연히 딴 데 가서 이렇게 뭐 다른 농장 가서 사온 것 같으면 그 금액이 얼마가 원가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마진을 생각하고 하면 이 가격이 안 되지만, 예, 저는 제가 이거 어려서 자구 번식을 해서 어려서부터 키운 거기 때문에 사실상 괜찮습니다. 항상 제가 그런 말씀 드리지요. 예, 제가 농사 짓는 거 자구 번식해서 키웠기 때문에 이게 싸게 드릴 수 있다고 사실입니다. 그건 정말 사실이에요. 제가 이거 떠온 거 아니고 제가 농사 지은 겁니다. 예, 다음에 또 이렇게 예, 보세요. 아주 특이하게 생겼지요. 네. 아, 잎도 봉황 스타일로 다 이렇게 올라가면서 오면서 네, 특이하게 생겼어요. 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네, 요거는 어떤 뭐 같은가요? 꼭 뭐 같은가요? 인디안 바손 비슷하지 않은가요? 네, 하여튼 요거는 모르겠습니다. 이름을 몰라요. 네, 여기 또 보시면 앞에 여기 보세요. 너무 좋지요, 요거. 네, 깔끔하고 요거 요 잎, 요 밑에 잎, 요거 하나는 시원치 않습니다. 요거는 제가 떼겠습니다. 네, 예, 다른 거 다 괜찮아요. 네, 요런 잎들은 단단하고 괜찮아요. 네, 네, 이렇게 해서 네, 요것도 5번에 3종, 요것도 5번에 7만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6번 갑니다. 6번. 네, 변이가 일어나고 있죠. 이거 환엽에. 네, 환엽으로, 이런 환엽으로 이렇게 이런 변이가 일어나고 있어요. 네, 너무 좋아요. 예, 보세요. 이거 좀, 그래도 이거는 여기에 <laughs> 끼일 군번이 아닌데, 아, 보세요. 그래도 아주 좋습니다. 네, 좋죠. 예, 여기 보세요. 야, 이거 좋습니다. 이것도.
색감 참 맑아요. 너무 맑아요, 색감이. 아, 카메라를 다른 데로 옮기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정말로. 야, 보세요. 이렇게 맑을 수가. 아, 크기도 한번 보면, 크기도 한번 볼게요. 요거 10cm 정도 됩니다. 10cm. 자하고 카메라하고 엉뚱하게 놀고 있어요. 10cm. 여기 이렇게 보면 카메라에 비치는 센치는 자하고는 비교가 안 돼요. 그런데 제가 볼 때 이렇게 보면, 예, 센치가 확실합니다. 10cm가. 네, 이렇게 밑에 보면, 네, 이것도, 아, 이게 뭔가요? 이것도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이죠. 네, 뭔가 알듯알듯한 그런 거죠. 얘도, 예, 좋습니다. 네, 요것도 사실, 예, 센치수가 요것도 10cm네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 10cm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분명히 10cm 됩니다, 이거. 네, 요거 6번에 3종, 요것도 7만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7번 들어갑니다. 7번, 예. 얘도 좀 특이해요. 좋아요. 깔끔하고. 근데 요 가에 요거는, 예, 가에 요거는 요거요. 근데 요걸 제가 만져볼까요? 네, 괜찮습니다. 이거 만져봐도 괜찮아요. 이렇게. 네, 괜찮아요. 그 밑에 하엽이니까, 네, 여기 위에 요거 상태만 보세요. 깔끔하죠? 네. 다음에 이거 환엽으로, 얘가 뭐 같을까요? 마르스에서 나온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이런 형태의 아들이 꼭 젤리 스타일도 되고, 예, 너무 좋습니다. 이거 키가 많이 커요. 키가. 네. 위 앞으로 보면 이렇게 쭉 나와서 여기까지 해서 요거 7번 3종에 요것도 7만원입니다. 네, 보세요. 이렇게. 좋아요. 좋아요. 그 다음에 8번 들어갑니다. 예, 8번. 예, 환엽에, 아, 이것도 환엽입니다. 환엽. 예, 이것도 환엽에 약간 산반기도 있고, 품종이, 예, 대단히 일리아나 비슷하게 생겼어요. 네, 일리아나 비슷하게 생겼지요. 네. 아, 요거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 요거요. 요것도 환엽이고 쌍두네요. 쌍두예요. 예, 깨끗해요. 아, 요것도 산반기가 들어가 있어요. 산반금이 보이네요. 살살, 예, 살짝. 네, 이렇게 보시면 그렇지요. 네. 그래, 그 밑에 이제, 아래 거가, 아, 요것도 깔끔해요. 깨끗합니다.
네, 그렇죠. 깨끗해요. 네, 이렇게 해서 요것도 한 세트, 요것도 8번에 7만원이고요. 이제 9번 갑니다. 9번. 아, 이것도 쌍두가 참 너무 좋아요. 네, 이렇게 좋을 수가, 보세요. 그렇죠? 네, 깔끔하죠? 봐봐요. 예, 깨끗해요. 아래, 위 다 깨끗합니다. 여기 뒤도 볼까요? 네, 뒤도 좋습니다. 깔끔하죠? 네, 이렇게 해서, 아, 요거 봐요. 맑고 색감 한번 참 좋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예, 오늘 건 정말 다 좋으니까, 아, 정말 놓치지들 마세요. 네, 여기 보세요. 네, 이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 좋아요. 예, 보세요. 네, 그죠? 예. 예, 뭐 이보다 더 좋은 다육이가 어디 있겠어요. 정말로 좋아요. 네. 센치를 보면 요거 13, 4cm. 예, 그 정도 됩니다. 13, 4cm. 7, 요게 9번입니다. 네, 이거 7만원이고요. 네, 그 다음에 마지막 10번 갑니다. 10번. 네, 요거, 아, 마리아, 요거 자구가 너무 바글바글해요. 요 가운데 요거는, 예, 하엽이니까 하엽을 빼주면 돼요. 하엽을 싹 핀셋으로 빼주면 되고요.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넷, 5두인가요? 4두인가요? 같은 많으네요. 네, 이렇게 그거 하고, 네, 다음에 환엽으로 이렇게 좋은 거. 아, 좋습니다. 이것도. 네, 이것도 금빨이 보여요. 금기가. 예, 금기가 잘 보입니다. 네. 예, 크기도 보면, 크기도 이것도 11cm 정도 되고요. 네. 그리고 다음번에 요거, 네, 요것도 색상 좋고요. 예, 예, 조금 작아도, 아, 품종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것도 10번 마지막, 예, 10번에 요것도 7만원입니다. 네, 그래 지금부터 이제 앞에부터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네, 여기 1번에 여기 1번입니다. 여기 1번. 그 다음에 요거 2번입니다. 2번. 네, 그 다음에 3번. 네, 3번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4번.
네, 4번 보셨죠? 네, 그 다음에 5번. 네, 5번입니다. 그 다음에 6번 갑니다. 6번. 네. 6번 좋지요? 네, 그 다음에 7번. 아, 이거 좋다. 7번. 네. 그 다음에 8번입니다. 네. 그 다음에 9번이에요. 9번. 우짜 이런 일이. 9번. 네. 그 다음에 이거 10번입니다. 마지막. 네. 그렇죠. 보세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모두 설명을 잘 해드렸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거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많으면 좋은데 이렇게 10세트 10분만 보신다는 것이 저도 좀 약간 좀 죄송스럽긴 합니다만, 예, 어쩔 수 없이 오늘 10분에게만 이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앞으로 남은 시간 즐겁게 보내시고 내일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